할렐루야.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올리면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오 절에서 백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오 절에서 백오십이 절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사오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아멘. 오늘은 이십사 시간 동행, 이십사 시간 동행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운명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매 순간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과 함께합니다. 이십사 시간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당연한 것인데 이런 삶을 생각지도 못하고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이 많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이 사실이어야 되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막연한 꿈이고 어떤 사람은 꿈도 꾸지 못한다는 거예요. 당연한 것을 생각지도 못하고 그리고 꿈도 꾸지 못한다. 정말 이상한 현상이 아닐 수가 없어요. 왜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게 어려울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현대의 삶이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핑계가 가장 큰 핑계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전철을 타고 오고 가다 보면 사람들이 다 핸드폰을 들고 있다는 거 뭐 다 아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즐겨야 될 일들도 많고 습득해야 될 정보도 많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마음을 쏟고 하나님의 이 동행하심에 신경을 쓸 겨를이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시인은요, 이십사 시간 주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냥 동행하는 게 아니라 동행하기 위해서 매우 노력하고 애씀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백사십칠 절, 백사십팔 절 읽어볼까요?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날이 밝기 전에 바랐고 새벽녘에 눈을 떴다. 이것은요, 이십사 시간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애를 썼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주님과 동행합니까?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했다라는 거예요. 과연 이런 삶이 가능할까? 오늘날에도 이런 삶이 가능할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그런데요, 당시에도 이런 삶은 쉽지가 않았을 거예요. 어떤 세상이, 어떤 시대가 삶이 쉽고 편안한 때가 있, 있었겠습니까? 모든 사람은 분주하고 모든 사람은 복잡하고 많은 고난들과 여러 가지 상황들에 직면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인은 분명히 이십사 시간 주님과 동행하려 최선을 다했다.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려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런 삶이 가능할까요? 백사십구 절에 그 힌트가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그가 이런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리고 믿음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주의 인자하심이 무엇입니까? 실패하지 않는 사랑, 끝없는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그 인자하심을 따라서 내가 주님과 매일 동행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너무나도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역시 하나님을 필요로 하게 되었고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엄마를 필요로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엄마의 전적인 사랑을 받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은요, 이십사 시간 엄마가 필요한 거예요. 엄마와 떨어지지 않으려고 울고불고 하는 아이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십사 시간 엄마 곁에 있어야 안심하는 것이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위험하고 더 고난에 가득한, 흑암이 가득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안전하게 보호해주실 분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어찌 하나님과 매 순간 동행하는 것을 갈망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세상의 삶이 힘든다는 것과 그러나 이 힘든 삶을 이겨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라면 늘 하나님과 동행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구원에 대한 믿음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인은 알고 있는 거예요. 나는 매일 구원이 필요하다. 매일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는 그 은총을 베풀어 주셔야 된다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나를 살리신다는 것, 하나님 말씀만이 나를 소성시키실 수 있다는 것을 그는 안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대리인이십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새벽부터 하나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과 동행함으로 그 말씀이 주시는 구원의 은총을 체험하며 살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십사 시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것은 사랑과 믿음 때문인데 구체적으로 동행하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바로 말씀과 기도, 기도와 말씀이라고 했어요. 백사십오 절, 백사십육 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어 싸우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어 싸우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첫 번째로 시인은 부르짖는다라는 말을 반복해서 하고 있어요. 이 부르짖는다는 것은요, 기도인데 그냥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헌신적인 기도입니다. 왜 부르짖습니까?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어서, 하나님께서 더 가까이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된다. 하나님과 매 순간 함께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사실 때문에 그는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의 기도는 헌신적인 기도였는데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가까이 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한 기도였습니다. 사십오 절에 보면 부르짖었사오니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사십육 절 부르짖었사오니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지키겠다는 헌신의 서약, 순종의 서약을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하나님을 향한 개인적인 헌신, 개인적인 충성, 개인적인 순종이 수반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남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중보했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거예요. 뭐 이렇게 합니다. 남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런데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 중보, 기도라고 부르는 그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실 때는 헌신이 없는 기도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개인적인 사랑, 간절한 사랑, 열정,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충성심, 이것이 없다면, 순종의 열망이 없다면 그가 아무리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한다 할지라도 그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도가 될 수가 없다는 것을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부르짖어야 됩니다. 개인적인 열망, 사랑, 헌신을 담아서 부르짖어야 되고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함께 많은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은 기도요, 또 말씀이라고 했는데 단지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게 아니라 말씀에 대한 순종의 결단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왜 기도합니까? 시편 백십구 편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확인하지 않습니까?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 그리고 말씀에 순종할 힘을 주세요. 주님과 동행하는 것은 기도고요. 그리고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그 말씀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나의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고 기뻐할 뿐만 아니라 순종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동행해야 될 저와 여러분은요, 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이십사 시간 동행하려는 열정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에 매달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애쓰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게 되나요? 그것이 백사십구 절부터 백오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이렇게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면요, 구원이 필요할 때 구원을 얻게 되는 결과를 얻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언제나 하나님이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얼마나 많은 실수와 어려움을 우리가 겪게 됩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말 한마디 한마디도 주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얼마나 어리석은 말이 쉽게 나오는지, 그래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사람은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밖에 없어요. 뿐만 아니라 이십사 시간 하나님과 동행하면 악인들의 공격을 받-, 받을 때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 그 공격을 이겨낼 수 있다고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요, 구원이 예, 늘 경험이 되는데, 특별히 구원이 경험된다는 말은 고난이 계속 찾아온다는 뜻입니다.
어려울수록, 고난이 심해질수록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정말 나와 동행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더 깊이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려 애쓰는 사람은요, 이십사 시간 아니라 영원토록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감격을 누리고 살아가게 되는데, 고난이 크면 오히려 더, 더 큰 은혜로 나와 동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평탄한 날도 복이지만 고난의 때도 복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십사 시간 그리고 영원토록 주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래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헌신적인 기도와 말씀에 대한 충성, 순종, 이것이 우리 삶에 계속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에게 내려오는 그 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심지어 고난이 클수록 하나님이 정말 더 가까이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느끼면서 세상의 어떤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다는 확신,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십시오. 혹시 고난이 찾아온다면 부르짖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이, 즉 내게 주신 그 언약이 내 삶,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실 줄 믿고 하나님을 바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의 가까이 계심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그런 체험을 할 수 없다면 내 기도를 점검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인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쑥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는데요. 찬양 원하시는 분들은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찬양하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의 주가 되시고 우리와 한 몸이 되어 주심으로 우리가 그 거룩한 교회, 교회의 일원이 되게 하심으로 이십사 시간 아니 영원토록 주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주님과 동행하는 자에게 필요한 것은 헌신적인 기도와 말씀에 대한 사랑과 순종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입에서 마음에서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옵시고 우리의 몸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열심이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동행하시는 주님을 체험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